최석자 성도님 남편이시거든요. 손호환이라고 우리 성도님 오셔서 반갑습니다. 일어나지 마시고 그냥 앞에서만 이렇게 봐주시고 네, 환영합니다.
힘들어요.
지난주에 우리 최석자 성도님 생신이셔서 집을 방문했었거든요.
힘들어 모르겠어.
그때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한번 교회 오세요 그랬더니 반 자원 반 강제 네 하고 대답을 하셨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또 발걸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도 와 나오고 이 말이 부인회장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생명책에 기록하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 엄하시 죽구나.
아, 희망의 강을 건너자. 희망의 강을 건너자. 우리 앞에 희망의 강도 있고요. 낙심과 절망의 강도 있어요. 늘 희망의 강이 있어서 야 시원하겠다, 아 좋겠다 그러면서 막 뛰어들어서 수영하고 싶고 물 담그고 싶은 그런 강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해야지.
우리도 그렇죠. 이 앞에 강이 있지만, 형산강이 있지만 어떤 때는요, 우리 주일학교 한 이 년 전인가 주일학교 아이들 데리고 다리 밑으로 내려가서 수영 열심히 했었거든요. 이 정도 타가지고 보드도 타고 밑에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여름성경학교 이용해서 그랬었어요. 근데요, 이 형산강이 어떤 때는 절망의 강이더라고요. 지금으로부터 한 십일 개월 전에 절망의 강이었어요.
행동하라는 거야, 몸에. 행동해라.
절망의 강. 넘치기 시작을 하면서 주변 도로를 다 잠기고 집들을 가슴 이상까지 쟁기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좋아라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나는 행동한다.
깊은 한숨을 쉬었지요. 눈물을 흘렸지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이처럼 희망의 강도 있고요, 절망의 강도 있어요. 근데 희망의 강은 희망의 강이고요, 절망의 강은요, 다 절망의 강이 아니에요. 절망의 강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모습으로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희망의 강이 되기도 해요. 자, 그래서 오늘 희망의 강을 건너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분임을 알면은요, 앞에 놓여져 있는 모든 것들이 소망 가운데 보여져요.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별로 인식을 안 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해서 확신이 없고 그저 내 걱정과 근심 속에만 앞을 내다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모습은요, 우리 앞에 절망적인 것밖에 안 보일 거예요.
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은혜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그분의 은혜가 충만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강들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모든 일들을 다 잘 건너갈 수 있는 희망의 강으로 여기고 다 넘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낙심의 자리에서 낙심의 강을 앞에 두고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희망을 가져야 돼요. 좋은 강만을 바라보고 정말 벅찬 강, 강만을 바라보면서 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그건 당연한 거고요. 내 앞에 낙심과 절망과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강이 흘러도요, 이 속에서 이거를 마침내 능히 감당하고 이겨내면 그 뒤에는, 그 강을 건넌 후에는 나에게 베푸시는 큰 은혜가 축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하며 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거의 노예 생활이지요. 처음에는 요셉 따라 들어가서 먹을 양식 걱정 없이 가축대들 돌보면서 얼마나 처음에는 편안했어요. 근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포로가 돼버립니다. 노예가 돼버려요. 자유가 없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지요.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거쳐서 이제 드디어 여리고가 보이는 그 건너편 거기 와 있습니다. 근데요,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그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강이 바로 요단강인데 요단강이 범람하고 있어요. 요단강이 강둑까지 물이 꽉 차 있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요 시기에 요단강은요, 헐몬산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있었답니다. 헐몬산에서 얼었던 물들이 녹으면서 흘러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처럼 큰 우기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이스라엘 땅에는 우기였다는 거죠. 그 시기에는. 그래서요, 요단강이 거의 강둑까지 찰 정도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에 의하면 그 강의 규모가 어떤 정도였느냐? 깊이는 한 삼, 사 미터 될 거고요. 넓, 넓이는 한 삼십 미터 정도 될 거랍니다.
앞에 이 형산강 범람하려고 할 때, 꽉 찼을 때 아마 삼, 사 미터 될 거예요. 거기에다가 폭은 삼십 미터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넘으면 넘었지 덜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생각하면 돼요. 지금이야 물 없어요. 내려갈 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기만 하면 넘어갈 수 있어요. 건너갈 수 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요단강 앞에 섰는데 건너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 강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발을 들여놨다가는 누구든지 휩쓸려 죽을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같이 건강한 남자들만 있습니까? 아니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이들도 있어요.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 인원들이 그 강을 어떻게 간, 어, 건, 완주해, 어, 건너갑니까? 건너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여리고를 앞에 두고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건너야 하는 이 요단강은요, 절망의 강이에요. 하나님, 하필 왜 이 시기에 우리가 사십 년 동안 우리 때문에 물론 방황한 거지만 결국 와서 이제 건너야 되는데, 건너야 되는데 하필 왜 이때, 하필 왜 이때? 아니, 이 좋은 분위기 속에서 왜 하필 요단강 앞에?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아, 요때는 요래야 되고 저때는 저래야 되고 나름대로 시기가 있잖아요. 비도 여러분들 시기가 있잖아요. 요때는 와줬으면 좋겠고 요때는 비가 안 왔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시기가 있어요. 농사 지으니까 비슷비슷한데요. 개인마다 또 다 달라요. 나는 요날에 행사 있으니까 요날은 비 오면 안 되는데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날에 꼭 비가 와야 되는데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시기적으로도 그렇고요. 상황적으로도 그렇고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시기에 원하지 않는 상황들이 갑자기 벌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상황들, 그 상황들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절망이다. 절망의 사건이다. 절망의 강이다. 우리 흔히, 우리 흔히, 우리는 흔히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돌아가려고 할 때가 많아요. 포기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강 건너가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우리 앞에 내 생각에 야, 이거는 절망의 강이다 라고 생각하는 요단강이 놓여 있어도요, 우리는 돌아가면 안 돼요. 우왕좌왕하면 안 돼요. 반드시 건너가셔야 돼요. 아멘.
물론 세상 일들 속에는요, 아, 여기 막힌 길이구나, 돌아가야 되는구나, 그런 길도 있어요. 근데 많은 경우요, 우리가 스스로 안 되겠다, 포기하자, 돌아가자, 우리 스스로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고 돌아갈 때가 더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상황을 통해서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누리게 하시려고 하는 건데, 우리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라고 해서 포기하고 돌아가 버린다니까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정말 돌아가야 될 일도 있긴 있지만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포기하고 좌절하고 낙심해서 내 스스로 포기할 때가 많다니까요. 아, 저 강은 안 건널 거야. 저 강은 내가 이제 다시는 상대하지 않을 거야. 아, 돌아가. 포기해. 애굽으로 갈까? 아니, 광야로 다시 들어갈까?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요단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망의 강이 아니라 희망의 강이 될까요? 여러분들 앞에 놓여있는, 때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야, 내 앞에, 앞에 놓여있는 이 상황은 절망의 요단강이야 라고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모든 강들이 희망의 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왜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은 왜 희망의 강이 될 수 있고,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어쩌면 절망의 요단강들과 같은 사건들, 모든 상황들, 이것들이 왜 희망의 강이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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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요. 법궤를 앞세우고 가면 갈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절망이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 가운데 몰입하고 들어가면은요, 그 문제 쪼개져요. 그 문제 열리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앞에 육신적으로 생각할 때, 야, 이건 절망의 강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절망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 이 상황이 이런 상황이어도 이 강은, 이 문제는, 이 상황은 나한테는 희망이야, 나한테는 소망이야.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아멘.
말씀을 앞세워서 내가 앞으로 나아가면 갈라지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어떤 절망의 상황들, 절망의 강일지라도 이 상황들, 이 강들을 희망의 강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래서 마침내 그 모든 것들을 뚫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구체적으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현재 요단강 앞에, 여리고를 앞에 둔, 가나안 땅을 앞에 둔 그 상황, 요단강이 왜 희망의 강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을 함께 생각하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이유는요, 그 강을 건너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내 앞에 있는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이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뛰어넘어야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뒤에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물론 때에 따라서는 나에게 먼저 은혜를 먼저 베풀어 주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절차가 있을 수 있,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는 것 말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경우에는요, 대부분 우리에게 먼저 절망의 강을 건져주세요. 절망의 강을 만나게 하시기도 해요. 야, 나 하나님 믿는데 이게 뭐야? 은혜 가운데 살고 축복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이게 도대체 뭐야? 근데 여러분들 건너시길 바랍니다. 극복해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이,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망스러운 그 넘치는 요단강, 왜 그게 절망의 강이 아니라 희망의 강이에요? 넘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려고 하지 뺏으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의 강들을 희망의 강으로 바라보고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우리 건너가시길 바랍니다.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은혜, 세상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은혜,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광야 사십 년 동안의 그, 어, 방황하는 모습들을 보면은요, 많은 사건도 있었고 여기저기 지명을, 어, 이야기하면서, 어, 거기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는, 아, 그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엘림이라든가 싯딤, 엘림은 물이 풍성한 오아시스가 있는 풍성한 야자수가 있고, 어, 감람나무가 있고 그런 풍성한 곳이었거든요.
엘림이라든가 싯딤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야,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여기서 살자. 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우리 안 가봤잖아. 보증 안 되잖아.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보니까, 광야 생활 하다 보니까, 야, 엘림이 좋네. 야, 싯딤이 너무 좋네. 여기 머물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단강 쪽으로, 가나안 쪽으로 안 가도 아마 됐을 것 같아요. 근데요, 엘림과 싯딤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가 있는 곳이 아니에요. 외형적으로 바라볼 땐 야, 좋은 곳이다. 식물도 자라, 물도 있어. 야, 너무 좋아. 라고 할 수 있는 곳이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젖과 꿀이 흐르는 충만한 땅이 아니에요. 오직 젖과 꿀이 흐르는 은혜가 기다리고 있는 땅은 그 요단을 건넌 가나안 땅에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들이 제 아무리 많이 받았습니다, 충만히 받았습니다 해도 앞으로 받을 은혜가 더 많아요. 아멘?
아멘.
앞으로 받을 은혜가 더 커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요단들, 때로는 문제일 수 있어요. 난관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당한, 어, 어, 앞에 있는 모든 상황일 수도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미하지 말고 말씀을 앞세워서 건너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젖과 꿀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철철 넘치는 이 요단강이 희망의 강인가? 두 번째는요, 그 강을 건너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앞선 것과 비슷한 내용이지만 약속하신 것이 기다리고 있다. 약속하신 땅이라는 거죠. 이 출애굽 이전에 아브라함을 비롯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근간이 되는 조상들에게 약속하시며 말씀하실 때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내가 약속한 땅이다. 내가 지시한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이런 표현을 자주 쓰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땅에서 너희들이 번성하게 할 것이다. 민족을 이루고 왕노릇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아, 요다, 아, 애굽에 들어갑니다. 요셉을 통해서 애굽에 들어가서 살기로 시작을 했죠. 칠십여 명이었어요. 칠십여 명. 요셉의 형제들, 아버지, 그 가족들이 한 칠십여 명이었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이만 명이 돼요.
하나님이 약속한 것처럼 번성하게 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아, 애굽 땅에 들어간 것이 처음에는 어쩌면 좋은 것처럼 보여요. 그러다가 거기서 자유 없이 살아가기 시작을 하면서 왜 약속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왜 애굽에 몰아넣으셔서 이렇게 고난받게 하시나? 근데 그게 고난이 아니었어요. 애굽 사람들도 두려워할 정도로 이스라엘 민족이 그 상황 가운데 번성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번성하게 하셨고 결국 그 땅에서 자유를 얻게 하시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지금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요, 즉흥적이지 않아요. 이 오늘 본문의 출애굽 사건을 놓고 바라봐도요, 이미 그 조상 훨씬 이전서부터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모든 과정들 가운데 지금 현재 본문이 배경이 되고 있는 이 상황까지 온 거예요. 저 땅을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많은 약속들을 하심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하나님이 나한테 약속한 거 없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주야로 묵상해야 돼요. 더 깊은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기도의 생활, 경건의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약속하시고 축복하시는지 금방 깨달아 알 거예요. 그래서 그걸 누리기 위해서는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내가 원하지 않는 많은 상황들, 이거 건너가셔야 돼요. 이걸 희망의 강이라고 여기시고 극복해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 약속하신 복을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내려주실 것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왜 이 요단강이 눈으로 바라볼 때는, 현실로 느껴질 때는 절망의 강이지만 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왜 희망의 땅인가? 희망의 강인가? 세 번째는요, 그 강을 건너면 하나님을 예배할 예루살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시온. 물론 어디서든지 성전을 짓고 성전에서 예배하면 그게 예배자의 삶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배할 때, 어, 얘기, 이야기할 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 아니에요. 예배하는 자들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지가 예루살렘입니다. 다니엘도 보세요. 포로 생활로 바벨론에 끌려가지만 어딜 바라보고 창문을 열어놓고 늘 기도해요? 어딜 바라보고? 예루살렘. 예루살렘.
이 이전 시대에 성막을 지어놨을 때 여러분들 성소가 있고 이 강단이 지성소입니다. 휘장으로 막아놨단 말이에요. 이 지성소 안에 뭐가 있었죠? 대표적인 물건이 있습니다. 상자가 있습니다. 언약궤지요. 언약궤. 그냥 한마디로 궤짝이에요. 궤짝, 궤짝. 정성을 들이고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서 만들어놨지만 일종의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궤짝이란 말이에요. 어쩌면 별 의미가 없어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대단한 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잖아요. 그 지성소에 놓고 일 년에 한 번 제사장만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거기서 은혜가 흘러나갔어요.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거기서 흘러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은 아주 대표적인 곳입니다. 상징적인 곳입니다. 여러분들, 이 내남제일교회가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상징적이고 중요한 곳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곳에 안 오면 찜찜하고, 이곳을 바라보지 않으면 뭔가 이상하고, 이곳을 바라보고 이곳에 와서 늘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이 삶을 통해서 앞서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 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들은요, 문제를 넘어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성도는, 어떤 사람은요, 문제 앞에 절망하고 낙심하고 이제는 예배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우리 앞에 정말 가지각색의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예배자의 삶 앞에서 실망하고 실족하는, 그래서 예배드리지 않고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은요, 그 이유도 정말 이해될 만한 것도 있지만 정말 이해도 안 되는 뭐 이상한 거 가지고 하, 난 이제 도저히 이해해서 못 믿겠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할 수 있는 이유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요, 여러분들, 그걸 뛰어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예배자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문제의 절망의 요단강들 희망의 강으로 생각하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넘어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 약속하신 복, 그걸 누리기 때문에 와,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걸 더 체험하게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더 감사하며 더 온전하게 예배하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로 설 수 있어요. 근데 그 강을 못, 못 건너가는 사람, 아, 돌아가자, 아, 우리 포기해야 돼, 야, 이건 우리에게 절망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작정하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건너가지 못했기 때문에 약속된 축복, 젖과 꿀이 흐르는 은혜 누리지 못해요. 누리지 못하니까 어때요? 예수 믿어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그러니 어때요? 예배 없는 인생을 살기 시작해요. 예배에 소홀히 여겨요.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으로 변화, 변화돼 버려요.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 이후에 또 은혜가 있을까요? 그 이후의 은혜도 없어요. 그 강을 넘어감으로 인하여 누리는 은혜도 없지만 예배자로서 살아가면서 누리는 은혜 없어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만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그 이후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왜 우리가 문제의 강을, 절망의 강을 희망의 강으로 생각하고 넘어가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서가기 위해서 그래요.
아멘.
왜요? 마지막 종국적인 축복은 예배자에게 임하기 때문에, 예배자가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제 아무리 야 하나님 나한테 좋은 환경만 주세요. 희망의 강만 주세요. 나 절망의 강 나, 내 앞에 있으면 안 돼요. 그래도 여러분들 희망, 희망의 강들만, 좋은 강들만 있어서 손쉽게 편안하게 그렇게 여러분들 인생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사람들에게 불행한 건 뭐예요? 영원한 생명의 나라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짧아요. 여러분, 길지 않습니다. 짧아요. 연세가 드신 분들은 더 알잖아요. 정말 짧아요. 정말 짧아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영원히, 영원히 그 영원한 시간이 앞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그 나라에서 여러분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영원한 생명의 나라 천국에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디를 여행 갔다가 돌아오면 여행지가 참 좋을 수도 있을, 있을 거예요. 근데요, 집에 돌아와 보세요. 여행지보다는 내 집에 여러 가지 형편이 나쁘더라도요, 아이, 집 들으니까 좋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집이 편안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어떤 경우는요, 여러분들 보세요. 정말 열악한 곳에 갔다 와요. 환경이 너무 열악해요. 집에 돌아오면 와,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 아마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들, 천국과 지옥을 어떻게 표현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생 속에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고 최고의 생, 어, 상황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건 표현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이상이에요. 그 이상. 한없이 올라갈 건 올라가고 내려갈 건 한없이 내려가요. 지옥과 천국은 그런 곳이에요. 영원한 생명의 복락을 누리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예배하는 사람이에요.
정말 예배자로 바로 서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해야 진정한 예배자로서 신령과 진정한 모습이 가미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 상황들, 절망의 강이라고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희망의 강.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주신 환경들, 상황들이에요. 건너가시길 바랍니다. 극복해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걸 체험해야, 그걸 체험해야 더 큰 깊은 세계로, 예배의 세계로 빠지는 참된 예배자가 됩니다. 여러분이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날마다 약속하신 축복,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 이 귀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